5 seconds to insertion.
얘네 발키리 외부캠 던질 것 같은데?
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어, 던졌다 여기.
어, 나 IQ인데?
해주세요, 아이큐.
어딨냐냐?
어딨냐?
아, 나 이거 뭐지? 소음기 낀다는 거.
뭐 하나 더 던졌어.
리전 있네.
Bomb has been located.
카베이라 있어요.
뭐야, 이 미친놈은. 이걸 찍고 나오려고?
누가 열어놨어 이거?
그거 오릭스가 그랬어요. 카베이라 밑에
발캠 하나 깼고 하나 더 던졌거든요.
앞에 카베이라가 뜨는 거 아니었어?
아, 여기 있다. 네.
오릭스가 뜯어줘.
발캠 여기 있어. 발캠 여기 있어.
여기 계단에 카베이라. 언니 밑에 계단에 카베이라.
야, 발키리 짤.
여기 카베이라 있어.
나이스.
아유, 이걸
오릭스 잡음?
야, 못 잡았다. 잡았.
야, 한 명 부상이야. 한 명 저거 부상이야. 맞아.
뭐야 이거?
Op 4 neutralized.
그래도 캠 깨는 거는 생겼어. 오케이.
저 새끼 또 지랄.
<laughs> 또지랄 확인.
짤.
슬레트 피 드려요.
감사합니다. 미라 자리에 있나?
어, 예고가 나왔다가 나갔다가.
그렇네요.
뭐라고?
쪽 분수 쪽 미라는 깼어? 분수 쪽 미라 없어.
어! 예거 있어!
카베 까비.
이거 어딨어?
예거 그 테이블 D.
아, ADS.
오, shit!
<clears throat> 카베 기보.
카페 기보?
응.
민영
요!
Last operator standing.
어떻게 잡았냐?
<laughs> 언니 존나 웃겨.
이런?
요! <laughs>
<laughs> 아니.
Last 미라 자리 있을 것 같은데?
그만 웃어.
야, 디퓨저 먹어봐, 민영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설해봐, 민영.
어우, 10분 빠졌네. 무기고 쪽에 있네.
응.
Defuser is active, protected at all costs.
음, 좋아요.
이, 굿바이.
조망을 안 하고 근접 알람으로만 했어요.
그죠? 이렇게. 뮤트 있네요.
Bomb has been located.
뭐야.
잘 가.
Cover me! I'll be back.
위에 섬광 같은 거 넣어줄 수 있나? 혹시 섬광 있으면? 시선 끌만한 거 못 넣어주세요.
도매가 있다. 정말.
넘어가겠습니다.
1 OpFor remaining.
어?
OpFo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거기 아닌데 친구야. 크크루 삥빵뽕뽕.
와, 여기 어? 저기 개꿀이겠는데? 잠깐만. 이거 여기까지만. 계단에 하나.
아, 나이스.
아이고. 미안해. 바로 캠 끊긴 했는데.
베이커리 하나 있거든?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베이커리에 썬더버드. 사이트 안에 썬더버드? 우리 애쉬 잠수인데? 오! 오! 뭐야?
위치를 들켰으면 빼세요. <laughs>
<laughs>
아, 우리 저쪽 벽 안 막았네.
아, 뭐야?
지금 질렀구나.
Op 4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까비.
아, 없는 줄 알고 peeking했는데 이렇게. 51발짜리요.
기억자 캠 살아있어요?
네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기억자 캠.
저 좀 봐주세요.
또 기억자요?
조졌다.
Op 4 has deployed a defuser. You need to destroy it.
어디, 어디서 설치한 거야?
누웠다, 하나 누웠다, 하나 누웠다, 하나 누웠다. 오픈 살렸다, 살렸다. 일어났다.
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
뭐? 그 라이언 2층 있거든요. P20이에요. Nice.
잡았어요.
밖에 있어, 밖에. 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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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1 Op 4 remaining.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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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해체 중이야, 해체 중이야. 그냥 해체하면 돼. 계속하면 돼. 계속해.
Friendly destroyed the
나이스.
나이스.
defuser.
나이스.
오.
Mission success.
아씨. 아이고. 베이커리 벽 열렸거든? 벽 있어.
음. 빨개? 에, 오릭스 거 봐줘야겠다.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잘한다. 휴대폰. 빨개. 휴대폰에 있다.
One friendly remaining.
아이고, 죽었어. 베이커리 들어왔다.
Down to 15 seconds. Time expires in 10 seconds. 5 seconds to go.
와우.
Op 4 eliminated.
벽보수.
<laughs>
잘했어.